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 제네시스 GV80 3.0 사륜구동의 디젤 차량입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 판매가가 상당히 저렴한데요. 출고가 8,500만원짜리 차량입니다. 자, 오늘 판매 금액 상당히 합리적인 판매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2020년 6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7만 킬로대 주행한 아직 신차 보증 넉넉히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외판 교환이 있어서 더욱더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출고가 대비해서 3,200만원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 모습, 실내 모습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만나보실 차량 GV80 3.0 4륜 디젤 차량입니다. 388부에 8302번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 약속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이 교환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 먼저 말씀드릴게요. 운전석 휀다 교환이고요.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운전석 뒤 휀다 이렇게 4장 교환이 있습니다. 이 교환 사고로 인해서 시세보다 한 400만원 정도 더욱더 저렴한 판매 금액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교환은 있지만 엔진이나 이런 부분 전혀 문제 없고요. 2020년 6월 등록에 7만 킬로이기 때문에 아직 신차 제조사 보증도 넉넉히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본네트 부분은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중앙 그릴, 하단 범퍼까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자, 정말 옵션 너무나도 풍부한 옵션의 차량이에요. 자, 지금 20인치 휠, 요 크롬 휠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휠은 직접 크롬 도금을 해주신 겁니다. 이거 상당히 비싼 휠이에요. 자, 앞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은 70% 정도 되는 트레드 확인할 수가 있고요. 22인치 휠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쪽은 교환은 있지만 뭐 이색이나 이런 거 전혀 있지 않고요. 상당히 좋은 컨디션 약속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크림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아주 조화가 너무나도 예쁩니다. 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8,500만원 했던 차량인데요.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부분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도 walk-in 스위치, 나파 퀄팅 시트 모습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이렇게 인증서까지도 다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예쁘게 잘 출고된 제네시스 GV80 3.0 4륜 디젤 차량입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관리 상당히 잘 해주셨고요. 옵션도 너무나도 잘 좋게 출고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고스트 도어도 잘 작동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차 제조사 보증 5년에 10만 킬로입니다. 상당히 넉넉한 제조사 보증 기간까지도 갖춘 차량이고요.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2열 부분 통풍 시트도 다 장착이 되어져 있고 크림베이지 시트 까짐이나 이런 거 전혀 있지 않고요. 실내 클리닉까지 다 되어 있어서 아주 좋은 컨디션 약속드릴 수가 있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도 아주 좋은 컨디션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 70% 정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 휠이 시중에서는 요 휠이 조금 더 어두운 색인데 지금 이 차량은 상당히 밝은 톤의 크롬 도금까지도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관리 잘 해주신 차량이고요. 자, 여기저기 부분 부분에 관리를 하시면서 애정이 많이 들어간 흔적들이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요 버텍스 루마 필름 보이시죠? 상당히 비싼 필름지인데 비싼 썬팅까지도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트렁크 내부 보시면은요, 요런 보호 필름, 보호 시트죠. 보호대까지 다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느낌, 아주 깨끗한 느낌을 간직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이시죠? 깨끗한 트렁크 부분 모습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요 크롬 몰딩도 아주 예쁘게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 아주 깨끗한 컨디션 약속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GV80 차량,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가장 큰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차량인데요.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 영상 말미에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대편 측면부 모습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문콕 이런 거 전혀 있지 않고요. 좋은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반대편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 70% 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휠 부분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에서도 한번 뒤쪽 살펴볼게요. 정말 관리가 잘 되어져 있어요. 안쪽 보시면은요, 뭐 흠집이나 이런 거 전혀 있지 않고요. 사실 사용감조차도 찾아보기 어려울 만큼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실내 여기저기 제가 비춰보고 있는데 요 크림 베이지 시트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갖춘 정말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앞도어도 한번 열어보고요. 조수석 앞에 시트 보이시죠? 정말 뭐 시트가 까짐도 없고요. 훼손된 거 전혀 있지 않습니다. 아주 좋은 컨디션의 대시보드 모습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옵션도 너무나도 풍부한 차량입니다. 잠시 후에 실내 옵션 부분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안쪽 부분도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 이 ambient light는요, 색상을 바꿔 주실 수가 있어요. 자, 기호에 맞게 바꿔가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뒤에도 이렇게 ambient가 다 들어가요. 보이시죠? 네, ambient 라인이 다 들어가고 있어서 너무나도 예쁜 차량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마지막 조수석 앞 타이어 보시면은요, 한 70% 정도 되는 트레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크롬 22인치 휠 아주 예쁜 모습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모습 같이 살펴보았는데 교환 사고가 있지만 정말 절대 알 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얘기를 안 드리면은 확인조차 하기 어려울 만큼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깨끗한 모습의 외관 모습 보셨고, 실내 시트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이제 실내 옵션과 기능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옵션과 기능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7만 115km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직 제조사 보증이 10만 km까지여서요. 넉넉한 주행거리 보증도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계기판은 이렇게 전자계기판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방향 지시등대로 후측방 모니터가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향 지시등대로 후측방 모니터가 이렇게 표기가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가 있고요. 자, 상단 부분 보시면은 HUD라고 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유리면에 속도가 표시가 됩니다. 전방 주시하시면서 속도 확인하실 수 있는 HUD 기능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좌측면 보시면은요, 자, 메모리 시트가 다 들어가 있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방 크래쉬 패드 부분 보시면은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센서 on off 버튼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미끄럼 방지 TCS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버튼까지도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ambient 라인이 이렇게 나갑니다. 보이시죠? Ambient 라인 너무나도 예쁜 ambient 라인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부분 보시면은요, 요 크림색으로다가 되어 있어요. 요 크림, 요 브라운 이렇게 투톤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나도 아늑하고 예쁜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마크 왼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 오른쪽으로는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습니다. 이 차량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어서 차선까지도 방향 지시등을 켜주시면은 차선까지도 스스로 넘나드는 정말 똑똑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습니다. 자, 장애물 센서라든지 급제동 시스템 등이 들어가 있어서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고 차량 보험료도 더욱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버튼 위치 확인할 수가 있고요. 스마트키 2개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품질 보증서입니다. 이거는 유리막 코팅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화면 모니터 보이시죠? Around view 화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좋죠? 전후 좌우 항공view 카메라 사진 너무나도 좋은 모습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대화면이라서 더욱더 보기 편리하시고 차가 조금 크다고 느끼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런 around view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든지 좁은 길 만나시더라도요, 어렵지 않게 잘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은요, 온도만 설정해주면 되는 풀 오토 공조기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 터치식이에요. 이렇게 터치로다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 3단계, 운전석 열선 시트 3단계 버튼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3단계 열선 시트, 3단계 통풍 시트 버튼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중간 부분 보시면은 2단계 핸들 열선 버튼입니다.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공기순환 기능, 이렇게 공기청정 기능이 실행되면은요, 외부 공기를 차단하고 있어요. 자동적으로 내려진 창문도 다 올라갑니다. 이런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높은 출고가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자, 풍부한 옵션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가장 좋은 SUV 차량입니다. 자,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핸드폰만 놓아주시면은 이렇게 지금 무선 충전 기능 잘 확인되고 있죠. 네, 무선 충전 패드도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선 충전 패드 밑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기어가 다이얼식 기어입니다. 다이얼식 기어 들어가 있고요. 그 기어 위로 보시면은 오토 홀드 버튼 들어가 있어요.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건데요. 드라이브 상태에서도 차가 정차되어 있을 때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오토 홀드 기능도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 DRS 버튼인데 상당히 큼지막하죠. 주행 중에 이 화면 터치가 조금 머신 분들은요, 이 DRS 버튼 통해서 이렇게 메뉴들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터치도 다 돼요. 두 가지 방식으로 메뉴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뒤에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도 뭐 여러 가지 뭐 스포츠 모드, 커스텀 모드, 컴포트 모드, 이렇게 에코 모드, 이런 드라이브 모드도 조정하실 수가 있고요. 이 터레인이라고 해서 스노우 모드, 뭐 진흙 모드, 모래 모드 이렇게 기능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요 다이얼은 거의 만지지 않고 타실 거예요. 자, 이런 기능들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상단 부분 보시면은요, 하이패스 카드 여기 넣어 주시면은 바로 운행 가능하시고요. 자, 이 차량 connected 서비스가 다 됩니다. Connected가 되기 때문에 휴대전화 통해서 원격 시동도 가능하시고요. 뭐 문 열림, 문 닫힘 등의 많은 기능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개방감 있는 차량 원하시는 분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더욱더 개방감 있는 차량, 개방감 있는 나만의 개성 있는 GV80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버튼 뭐 하나하나 다 신차 보증이 잔존하기 때문에 절대 염려하실 게 없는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예쁘게 잘 출고된 흰색의 크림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 약속드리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GV80 차량 함께 외관 실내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휠 너무나도 예쁘고요. 외관 흰색에 실내 크림 베이지 시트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갖춘 너무나도 잘 출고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직 신차 보증 넉넉히 잔존하는 GV80 디젤 차량입니다. 2020년 6월 등록, 현재 주행거리 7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제조사 신차 보증 넉넉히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외판 교환으로 인해서 더욱더 합리적인 판매 금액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5,290만 원입니다. 자, 시세 대비해서 400~500만 원 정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합리적인 판매 금액으로다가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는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또는 홈서비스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판매 금액 5,290만 원에 판매하는 GV80 3.0 4륜 구동의 디젤 차량입니다. 자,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